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세상에는 다 주지도 않고 다 주지 않는 것 없죠. 예, 그래서 세상은 다 공평하다고 봅니다. 그것이 바로 말띠님들의 인생이 아닐까요? 말띠님들은 정말 화려하죠. 화려하면서 또 잘생긴 분이 많고 예쁜 분도 많고, 그죠? 또 다재다양하죠. 그죠? 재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가수분들, 화가님들, 시인님들, 그죠? 또 특별한 재주를 가진 저 예체능에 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죠. 또 정치인들도 많고요, 연구원들도 많고요. 그죠? 천재, 뭐 천문학을 하시는 분들도 말띠님들이 많습니다. 그 뛰어난 재주들, 그리고 대부분 잘생기고 미남 미녀가 많다 보니 인생사 또 다재다능한 일도 여러 가지 참 파란 곡절이 또 많습니다. 그죠? 아무래도 유혹이 많다 보니까 또 이별도 많겠죠. 예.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지 않습니까? 또 사람은 자기 입장에서는 모두 다 내로남불이 되다 보니, 그죠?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뭐 별일 없을 거야 하면서, 예, 사람은 유혹에 더 잘 빠지게 돼 있죠. 왜? 좋은 거, 참 아름다운 거는 열심히 하려면 끝이 없이 어려운데, 나쁜 것은 정말 인생을 살다 보면 오히려 더 하기 쉽고, 그죠? 빨리 빠져들어가기 쉽습니다. 이런 얘기를 서도의 철학자가 왜 했냐면, 계묘년이잖아요. 계묘년에는 어차피 또 도화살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우리가 임오생이든 갑오생이든 병오생이든 무오생이든 경오생이든, 그죠? 전부 다 뭡니까? 우리가 이미 도화살을 갖고 나온 말띠님들이죠. 말띠와 토끼띠가 만나면 도화가 만나는 거예요. 그것을 자오묘유라 그럽니다. 쥐띠, 말띠, 그죠? 그죠? 토끼띠, 그죠? 닭띠를 이렇게 만나면, 예, 바로 자오묘유가 되는데, 이 자오묘유가 만나게 되면 도화가 우리가 겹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아름다운 일이 많이 일어나고요. 외로운 사람에게는 또 아름다운 일인데, 또 그 참 안전한 어떤 가정을 가진 사람에게서는 불륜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불상사도 좀 많이 일어난다고 말씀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좋은 거와 나쁜 것이 많이 이렇게 섞이는 그런 해가 되는 거죠. 특히 겨울이 되면 이제는 해자축, 음력 10월, 11월, 12월이 되면은 우리가 음력 11월이 바로 쥐띠, 그죠? 쥐띠님들의 달이 되겠죠. 그때는 자묘, 형살, 조충살이 되면서 많은 연애와 사랑의 변화가 또 일어납니다. 예, 젊은 사람의 변화는 그냥 연애의 환승이라든가 이렇게 되겠지만은, 나이가 먹은 사람들은 또 이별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어떤 하늘나라로 가시는 분도 또 생기고요. 또한 뭡니까, 이렇게 또 서로 간에 이혼이 또 되는 거죠. 이혼이 돼서 서로 멀어지는 그런 일도 생깁니다. 그래서 도화와 도화가 만나면 좋은 것도 이만큼, 나쁜 것도 이만큼 이렇게 많은 일이, 일어나서, 예, 아주 다사다난한 한 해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말띠님들 이제 여름 운세를 다 지나서 가을 운세도 해드렸고요. 겨울 운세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해자축이 오면, 자, 임오년이 갑오년이든 오는 뭡니까? 도화이기 전에 불이라는 거죠. 예, 말은 불입니다. 4, 5, 미 중에 음력 4, 5, 6월 중에 불 중에 가장 뜨거운 불이 바로 말띠님들 불이죠. 말띠님들 불을 식혀줄 수 있는 건 또 뭐다? 음력 10월, 11월, 12월 해자축입니다. 돼지, 지, 소가 되겠죠. 야들이 이 뜨거운 불길을 식혀주는 거죠. 그래서 이혼을 말려주기도 하고 아픈 걸 다친 걸 말려주기도 하고, 그죠? 돈 나가는 걸 말려주기도 하고 시비 구설 또한 말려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말띠님들이 해자축 겨울 운세에서는 항상 좋은 일이 많이 생겨납니다. 좋은 일은 뭘까요? 외로움에 벗어나는 거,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 뭐 이렇게 당선되거나 합격되는 거, 자영업이 좋아지는 거, 건강이 회복되는 거, 또 외로움이 벗어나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죠. 젊은 사람 말띠님들은 2002년생, 임오생, 이런 분들은 이제 연애가 이렇게 바뀌어지고, 또 90년생 경오생들은 결혼이 되겠죠. 초혼이 되겠죠. 그죠? 그럼 7, 8년 무오생들은 아무래도 재혼이 많고, 66년 병오생도 말 그대로 병혼자 우리가 재혼이 많이 돼서 삼혼도 있겠죠. 자, 60년 병오생이 가장 이 세상에 좀 외로운 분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간여지동이라 그래서, 예, 천간과 지지를 똑같이 가르고 나와서 사람의 배신이 많습니다. 66년생들이. 그래서 외롭고 고독한 분들이 참으로 많아요. 그래서 원래 계묘년에는 뭡니까? 계는 병의 관이 돼서, 예, 남자가 생기는 그런 한 해가 돼서 66년생들은 원래 외로움에서 많이 벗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음력에 10월, 11월, 12월에 특히, 예, 외로운 분들은 병오생들의 남자가 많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5, 4년 갑오생들은 건강이 회복이 되고요. 또 어떤 판매, 매매, 이런 땅 매매 이런 게 이루어집니다. 임오생들은 마찬가지죠. 원래 귀인이 생겨나서 나를 도와주는 그런 귀인이 생겨오는 겁니다. 횡재수가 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무오생, 경오생, 임오생, 그죠? 모두 원래 이 남은 상계에서는 횡재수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좋은 인연이 생기고 좋은 멘토가 생기고, 그죠? 그래서 사람은 어떤 사람을 한 사람 잘 만나서 인생이 밝아지기도 하고, 이런 영상도 마찬가지죠. 한 사람 잘 만나면 인생이 밝아지기도 하고, 그죠? 이렇게 아름다운 또 이렇게 만남도 있고, 물론 어려운 만남도 있지만 남은 상계에서는 좋은 만남과, 예, 즐거운 일이 가득하고 소득이 가득하리라 봅니다. 또 지금 오랜 질병에서 이렇게 회복하게 되는 그런 어떤 사연도 생기리라 봅니다. 말은 초원을 달리면서, 그죠? 그렇게 달리면서 병이 없죠. 왜 그렇습니까? 초원을 맨 땅으로 이렇게 계속 밟아서 그렇다고 봅니다. 말이 다치면 어디로 갈까요? 늪으로 갑니다. 늪으로 가서 가만히 야생에서는요, 늪에 가만히 들어앉아 있다 며칠 있다가 나온답니다. 나오면 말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회복이 돼서 나오는, 치유가 돼서 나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진흙 목욕이 되겠죠. 사람 또한 뭡니까? 이 지구를 맨발로 이렇게 맨손으로 흙을 만지거나 그렇게 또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거나 땅을 밟게 되면은 많이 치유되는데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특히 말띠님들 혈압 쪽에 많죠. 탈모, 그 다음에 전립선 질환, 우울증, 화병, 공황장애 이런 게 많고요. 그죠? 부인과 질환이 많습니다. 이런 것이 젊을 때는 왕성해서 좋은데 또 나이가 먹어서는 그쪽이 잘 탈이 나는 거죠. 그래서 세상은 다 주지도 않고 다 안 주지도 않다는 제가 서두에 말씀을 올렸는 겁니다. 그래서 맨땅을 많이 밟으시면은 그런 질환들에게 특히 심장 이런 게 많죠. 심장병, 혈압 이런 게 많은데 그런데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띠님들의 겨울 운세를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을 주시고요. 예, 봄 이렇게 운세를 다음에 올려드릴 때 다시 한번 만난 인연을 가져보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